네, 안녕하세요. 이도혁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산 고풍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올 가을 8월 말부터 시작된 공사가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걸쳐서 저희가 완공을 시켰고요. 뒤에 보시면 경량목구조 50평 단층주택으로 저희가 완공을 시켰습니다. 50평 규모, 단층 규모에서는 아마 가장 큰 면적을 자랑하는 형태로 완공이 되었고요. 단층주택인데 내가 좀 30평 이상의 좀 넓은 평수대로 건물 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총 건축공사비 3억 3,190만 원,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완공이 되어졌고요. 2020년도 기준입니다. 얘가 넘어가면은 당연히 건축비가 바뀌기 때문에 예산 잡으실 때 참고용 정도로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외관 설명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홈트리오 임성재입니다. 오늘은 서산 완공된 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단층 주택이고요. 우선 평수가 단층임에도 상당히 큽니다. 50평형이고요. 데크가 한 10평 정도 되고 포치가 한 0.5평 정도 되는 주택인데, 입주를 앞두고 계시기 때문에 외부 데크는 아직 시공 전이긴 하고 아직 남은 공정이 조금 있습니다. 감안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중간중간에 보이시는 검정 징크, 그 다음에 롱 브릭이죠. 롱 브릭 형태가 시공이 돼 있고 검은색 프레임에 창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면의 포인트가 롱 브릭 형태로 세로로 시공이 돼 있고, 상부에 가로, 세로, 그리고 안쪽으로 사선으로 마감을 해서 전면에서 봤을 때 입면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중심에 창으로 봤을 때 가능한 최대 사이즈의 창이 끼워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마감에 같은 색상의 창, 방의 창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큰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끝으로 징크로 마감이 돼 있어요. 이렇게 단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징크와 롱 브릭 타일 형태로 시공이 되고, 전면의 가운데에 최대 사이즈의 큰 창과 포인트 부분도 롱 브릭 형태로 세로와 가로 그리고 사선으로 마감을 해서 입면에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방 역시도 최대한 큰 사이즈의 창을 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외부에서 봤을 때 혹은 내부에서 봤을 때 창이 좀 돋보이게 디자인된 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한 발 물러서서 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주택의 모양이긴 해요. 저희가 그간 시공했던 주택들 중에서도 양쪽이 사선으로 돼 있고 가운데 부분이 물매가 돼 있는 집들을 한두 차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이런 스타일의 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반증하는 예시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 스타일의 주택이 마음에 드는데 다른 평면으로 구성할 수 있겠느냐라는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어떤 입면 모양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 대신에 안에 내부는 다르게 구성이 되고 조금씩 다른 마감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다른 느낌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부, 그러니까 주택의 지붕이죠. 특이하게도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기에는 기와가 눈에 보이진 않아요. 다만 옆부분만 보이죠. 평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또 징크로 마감을 한 것보다 조금 더 이제 눌러주는 느낌, 그리고 무게감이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운데 포인트가 무게감이 있고, 그다음에 양쪽에 색감은 죽여줬지만 지붕재가 기와로 눌러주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좌우 밸런스가 잘 맞는 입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주택 옆면을 같이 살펴보실 텐데, 사실 롱 브릭 타일로 시공을 했을 때 타일의 단가, 시공비가 기본적인 스타코플렉스보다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합리적인 선택을 한 건 옆부분과 뒷부분을 비용이 많이 들지 않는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을 하면서 어떤 전체적인 공사비의 밸런스를 맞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전면에 쓴 외장재와 마찬가지로 기단부를 마감을 했죠. 그래서 통일감은 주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지금 집 내부의 주방에서 연결되는 문인데 아직 계단이 시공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내부가 혹은 안에서는 외부가 보이는 이렇게 문이 시공이 됐는데, 기존에 들어갔던 일반적인 방화 셔터보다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색감 역시도 창하고 같은 색감을 맞춰서 건물의 옆부분이라고 하더라도 디자인에 신경을 쓰고 내외부에서 봤을 때 시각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드렸던 대로 집의 뒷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어떤 롱 브릭 타일로 하지 않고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을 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용을 절감을 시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긴 주방 뒷면도 옆면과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내부가 보이는 문이 설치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용을 아껴야 되는 부분, 방화 셔터가 들어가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방화 셔터가 들어가되 색감에 크게 무리 없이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집의 이제 진입부 들어서면서 보이는 부분이 사실은 이쪽이고 현관이 놓인 부분도 이쪽이에요. 보시면 현관이 있는 쪽 그리고 전면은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타일로 시공이 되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옆면과 배면은 스타코플렉스로 시공이 돼서 눈에 보이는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을 공사비를 분리해서 배치를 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공사 중이라서 아직은 정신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현관문의 색상도 징크와 전체적인 집의 색상과 어울리도록 선택을 하고 상부 포치까지도 징크로 마감을 해서 일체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설계를 하실 때, 받으실 때 우리 집에 포치가 몇 평 정도 필요할까 고민하시는 분 계시는데 현관 앞에 포치는 요 정도라고 하면 0.5평이면 충분합니다. 눈으로 보시면서 감을 익히셨으면 좋겠고, 외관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자, 오늘은 서산에 이제 단층주택 내부를 들어올 텐데요. 지금 한창 건축주님께서 빠르게 입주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한창 지금 조명을 달고 있는 현장에서 굉장히 오늘 좀 와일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매니징을 했던 건이라서 초반 내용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건축주님께서 굉장히 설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이 대형 거실, 대형 주방, 이 부분은 건축주님께서 살아오면서 내가 이루고 싶었던 꿈을 여기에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심지어 금액도 쏟아부으셨어요, 건축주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과한 투자가 됐느냐? 아닙니다. 저희와 함께 적정한 예산 속에서 조금 오버가 됐었지만 건축주님께서 승낙한 부분이었고 그 승낙한 부분에 꿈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꿈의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나하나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요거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창호 크기 보이시나요? <laughs> 이건 창호에서 발행하는 가장 큰 사이즈의 파티오 창호입니다. 이보다 더 큰 거 없습니다. 더 큰 거는 특별 발주로 해야 되는데 기성 사이즈로 제작될 수 있는 가장 대형 사이즈를 했었고, 설치할 때도 장정 한 7, 8명이 붙어서 설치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의 문이지만, 당연히 이건 시스템 창호는 이런 큰 대형 문도 손가락 한두 개로는 충분히 열었다 닫았다 할 정도로 스무스함, 그리고 하드웨어 부분들이 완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단열 성능, 디자인적 미려함, 그리고 뭐랄까 이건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고급 느낌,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잡은 창호고요. 원래 이쪽에 푸르른 산이 있습니다. 이 산을 보기 위해서 건축주님께서 이런 대형 창호를 설치를 하셨고, 여기에는 굉장히 큰 대형 거실에 많은 집기들이 놓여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미 이쪽에 초대형 TV를 사셨대요. 초대형 TV를 사셨기 때문에 TV를 비롯한 소파 그리고 각종 시스템들이 잘 놓여질 걸로 예상되고요. 자, 이 집의 최고 포인트 주방입니다. 건축주님께서 <laughs> 꿈을 이루셨습니다. 저희가 설계 때 정말 많은 조언을 드렸어요. 하지만 건축주님께서 데드 스페이스를 이용해서라도 나는 이런 대형 주방과 거실을 소유하겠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50평 단층 주택에 방을 하나를 과감히 없애고 방 두 개만으로 이런 대형 공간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저희 홈트리오마저도 처음 설계를 해보고 다른 주택에서도 거의 보기 힘든 주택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거의 10m에 달하는 대리석 상판을 가진 주방을 가지고 계십니다. 정말 길죠? 그냥 건축주님께서 가지고 싶으셨대요. 정말 단순하시죠? 그거면 설명 다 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런 공간을 우리 새 대표 중에 이동엽 대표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데드 스페이스 없는 집을 해야 된다. 이 집은 이동엽 <laughs> 대표를 뺨을 이렇게 셀 정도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데드 스페이스로만 지어진 집인데요. 자, 이 상판을 따라가다 보면 복도가 계속 나오고 이 복도의 끝에는 바로 엄청난 크기의 유틸리티 룸이라기보다 이제 드레스룸도 쓰고 여기서 여러 가지 저장을 할 수 있는 선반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멋있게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데, 이건 라움의 이 중문이 이 닫았을 때 이 디자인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 중문 하나만으로도 여기에 그 우아함을 다 표현했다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제품들이 다 마이너스 몰딩, 여긴 레일까지도 이제는 참 많이 보실 수 있는 레일이지만 이건의 바닥 제품 강마루를 끊기를 해서 정확하게 이 안에 일자가 딱 될 수 있게끔 마이너스 레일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발을 스치거나 할 때도 전혀 걸림이 없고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대로 또 따라가면 이 자체 공간이 하나의 작은 갤러리 같은 공간으로서 이런 중심부를 취하고 있는데요. 건축주님께서 요리를 그렇게까지 즐겨 하시진 않으시기 때문에 드레스룸이 여기 있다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 옆에는 또 데드 스페이스가 존재합니다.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이 공간 제가 봤을 때 0.5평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 공간도. 안방을 들어가기 위해서 있는 이 공간임에도 여유롭게 설치가 돼 있어서, 자, 안방에 화장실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가 돼 있고요. 여기도 이제 프로젝트 창, 이건 창호 설치가 돼 있어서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제 호텔식으로 욕실이 설치가 돼 있어요. 블랙 글라스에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더라도 여기 이제 빠지는 홀캡도 마이너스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뭐 이 주택은 전부 마이너스 처리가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해요. 제가 키가 거의 190에 달하는데 원래 사이즈의 문이라면 여기서 끝납니다. 2.2 정도인데 이 정도면 2.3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문이 굉장히 대형이에요. 닫힌 모습을 보면 굉장히 대형 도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성사이즈 중에 가장 최고 사양 도어를 하셨고요. 그래서 이 지금 천장고가 3m임에도 위에 남아있는 이 공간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엄청난 크기의 픽스 창호가 하나가 있고요. 이쪽도 전면 거실창이 있었던 곳과 똑같은 풍경을 볼 수 있음으로써 여기 방에 있더라도 전혀 외롭거나 그런 느낌을 받지 않고 사계절을 다 즐길 수 있는 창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거실을 지나서 거실에 여기 복도 부위, 주방을 정면을 본다면 오른쪽 부위인데요. 그냥 설명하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라움 제품의 도어가 설치가 돼 있는데 상당히 예쁘지 않나요? 그거면 됩니다. 예쁨 그 하나. 이 정확히 이렇게 맞물리는 도어를 선택을 함으로써 뭐 유리로 할 거면 여기에 도어를 왜 했어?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laughs> 건축주님은 이런 것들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 집의 컨셉은 완벽하다. 장이 설치가 돼 있지는 않지만 곧 장이 설치가 되고 이쪽에 수납 공간도 쓰시면서 건축주님께서는 이쪽을 중앙 욕실의 어떤 서브 공간으로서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안방 욕실과 비슷하게 생겼어요. 스타일은 비슷하지만 여기에 세면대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단순한 이런 욕실을 선택을 하셨고요. 세면대는 밖에 설치가 돼서 같은 공간에서 두 명의 욕실의 목적이 다른 분들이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밖으로 빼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또 작은 방이라기보다 <laughs> 동일 사이즈의 방인데요. 여기서도 똑같이 초대형 픽스창, 초대형 안방창. 저는 뭐 안방창 이렇게 큰 거 예전에 광주주택 하나 빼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큰 창들이 왜 없었냐라고 하면은 단열적인 부분들이 해결이 되지 않음으로써 이렇게 큰 창들을 설치를 할 수가 없었는데, 안방에도 이제는 이런 대형 창호를 설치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삼중유리의 역할인데요. 삼중유리를 설치함으로써 예전에 이중유리를 설치했을 때보다 단열적 성능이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대형 창호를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결로, 단열의 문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개선된 상태에서 이런 대형 창호를 설치를 하기 때문에 건축주님께서 과감히 이런 큰 창호를 설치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점도 저희 홈트리오 이건창호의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에서 이어져 있는 뒤에 이런 이제 시스템 도어들과 엄청나게 큰 공간이 <laughs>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은 거의 30평형대 집의 작은 방만한 다용도실을 소유를 하고 계신데요. 높이 또한도 3m에 달하기 때문에 위로 물건을 쌓거나 적재하거나 또 냉장고를 4대를 놔두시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다용도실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홈트리오의 자랑 아닌 자랑이라면 저희가 이제 지금 타일 홀이 있잖아요. 미세하게 흐르는 경사도가 여기에 딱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세탁기가 설치가 될 건데도 물이 이제 좀 넘칠 때가 있어요. 물을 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경사에 맞게끔 이렇게 흘러나갈 수 있게끔 이쪽에다가 홀을 설치를 하고 바로 여기에 나가는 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물을 써서 뭐 씻거나 뭐 하실 때도 정말 가까운 용도로 쓰실 수 있게끔 이런 설계적 디테일도 마련했다는 점은 저희 홈트리오의 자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홈트리오 대표 셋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직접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제가 듣고 정말 가슴이 찡할 정도로 건축주님께 감사한 부분이고요.
지금 현장 상태가 막바지에 다다라서 이렇게 너무 좀 와일드하게 찍혀서 이 집을 완벽하게 소개하지 못한 거는 정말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하지만 여기 영상미를 통해서 건축주님들께서 하나 딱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은, 저희가 늘상 말하는 실용성도 있지만 저희 고객 중에는 저희와 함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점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끝난 줄 아셨죠? 제가 한 번 더 포인트를 좀 찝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10개 이상의 설계 도면을 그렸는데 실제로는 채택되지 못했죠. 예, <laughs> 건축주님 원하시는 방안대로 이게 설계가 진행되었고, 그래서 아마 평면이나 이 전체적인 구성을 보게 되면은 그동안 저희가 해왔던 형태와는 완전 궤를 달리하는 형태로 아마 설계가 그려진 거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에서 정다운 대표가 이동혁 대표가 싫어하는 것들을 다 넣었다라는 내용을 아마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평면의 기본 구성 뭐죠? 실용성이죠. 네. 특히 실용성 이퀄 데드 스페이스를 최대한 줄여야 된다, 복도를 최대한 없애야 된다가 아마 저희 대표 셋의 가장 큰 이제 설계의 기본 방안이었을 거예요. 근데 다만 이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건 다 다르잖아요. 저희는 아파트를 짓는 회사가 아니라 1대1 맞춤형 설계를 진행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번 주택처럼 건축주님이 원하신다고 하면은 오픈 마인드로 다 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번 포인트 부분들만 좀 찝어드릴게요. 제가 서 있는 곳 같은 경우는 현관이죠. 현관 중문인데 일반적인 중문은 이제 삼연동 도로에서 따다닥 세 번이 열리는 형태인데 지금 보면 복도 폭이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이런 곳에다 삼연동 도어 하시면 될까요? 네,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열릴 수 있는 1m 이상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런 완전히 열릴 수 있게 한 형태의 중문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이기 때문에요, 튼튼하고요. 일단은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번 이제 거실로 오게 되면은 여기는 이미 설명을 들으셨을 텐데 알루미늄 창호입니다. 거의 5m 되는 풀창이라죠. 예, 완전 통창 맥시멈까지 다 당긴 거예요. 네, 이런 창들은 기본적으로 목조주택에서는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주택은 경량 목구조이죠. 근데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위에를 철물로 보강을 했어요. 일반적인 나무나 공학용 목재로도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나무는 처짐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다 보강을 한 후에 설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보들도요, 거의 6m 사이즈예요. 제가 책이나 영상을 찍을 때 그런 말을 해요. 목조주택은 5m를 넘을 수 없다. 하지만 이 주택은 기본 사이즈가 다 6m 이상으로 됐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보를 철물과 공학용 목재로 다 보강을 했다. 목조주택이지만은 이렇게 넓은 공간을 가져갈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포인트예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곳, 이 복도죠. 이 드레스룸을 가운데 두고 제가 돌아가면서 복도를 설치했어요. 이제 정다운 대표와 건축주님만의 딱 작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가치관에서는 나올 수 없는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솔직히 지금 이거를 360도로 보여드리면 너무 좋을 텐데 완전히 색다른 공간이 나왔어요. 약간 갤러리 타입의 그동안 이거 한국 주택이 맞나? 라는 느낌을 들 정도의 새로운 공간이 탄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쭉 들어오는 싱크대 라인 굉장히 길어요. 제가 여태까지 설치해본 싱크대 중에 가장 긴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을 없앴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고 개방감 있는 그런 형태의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포인트예요. 지금 이 주택 보면은 저희가 설계를 할 때 조명 있죠. 조명을 제가 샹들리에처럼 주렁주렁 다는 거 제가 엄청 반대를 하는 편이에요. 전부 다 매립입니다. LED 매립과 간접 조명만을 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조도가 낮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이 없고 원하시는 만큼 설치할 수가 있으니까요. 덜 주렁주렁 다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정갈하게 매립 등을 설치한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층고는 2.7m입니다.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콘크리트에서 3m 이상이 뭐 뻗어 올라가겠다, 뭐 그렇게 막 욕심 낼 필요는 없으시고요. 한 2.7m 정도의 층고라면은 충분한 개방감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서산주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마 50평을 단층으로 설계하고 이렇게 시공한 케이스가 제가 처음 이렇게 봤어요. 저희 대표 셋이 처음 해봤는데 솔직히 이 공간감을 이거를 영상에서 느껴지실 수 있게 하면은 참 좋을 텐데 아쉬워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360도 카메라로 한 번 더 사진을 찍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메인에서 한번 이 공간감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